네, 안녕하세요. 로시입니다. 이십일 시즌 시작일이 공개가 되었네요. 바로 이제 칠월 삼일 금요일에 시작이 됩니다. 지금 대략 한 십 일 정도 이렇게 남은 것 같습니다. 올 여름은 유난히 더운 것 같은데요. 디아블로 쓰리와 함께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봅시다. 이십일 시즌 시작에 앞서서 이제 이 점 육 점 구 정식 패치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정식 패치는 유월 이십사일에 이렇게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마도 이게 날짜가 북미 기준인 것 같고요. 배틀넷 런처에 접속을 하면 이십오일 새벽 두 시에 서버 점검을 한다고 이렇게 공지가 떠 있죠. 이때 뭐 아마도 정식 패치가 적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정식 패치가 적용이 되면 시즌이 시작하지 않더라도 뭐 시즌 효과나 여정 같은 것은 하지는 못하지만 신세트나 기타 전설 효과 변경 등은 이제 적용이 되니까 테스트를 짧게나마 해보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쭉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이전에 공개된 PTR 이 점 육 점 구 추가 패치 내용과 뭐 거의 동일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이다 보니까 뭐 상세한 패치 내용에 대해서는 설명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시즌 테마에서 시즌 이름이 폭풍의 시험 시즌답게 혼돈의 원소에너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있죠. 시즌 효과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 찍은 게 있으니까 이거는 뭐 참고 바라고요. 십구 시즌 효과와 조금 비슷해서 실망이죠. 그리고 시즌 꾸미기 보상은 구 시즌에 주었던 뭐 보상도 이렇게 같이 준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막힌 장치 애완동물과 그 다음에 industrial 초상화 장식을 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즌 여정과 그 다음에 이제 시즌 정벌 요런 거는 이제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시즌 정벌은 역대급으로 쉽기 때문에 수호자 달성은 매우 쉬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히드리그 선물. 히드리그 선물은 요렇고요. 이십일 시즌 캐릭터 추천 영상도 제가 뭐 곧 만들 예정이지만 간단하게 히드리그 선물로만 봤을 때는 악사랑 수도사가 가장 좋은 오피 캐릭터이고요. 마법사가 가장 안 좋기 때문에 요거는 뭐 마법사로 스타터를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뭐 그 외 캐릭터는 뭐 보통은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이템을 봅시다. 악사 관련된 뭐 패치는 이전과 동일하고요. 다만 여기서 이제 번역 오류가 있는데요. 사 세트 효과에서 뭐 주기술이 자동으로 시전된다는 말이 또 중복으로 나와있죠. 요 위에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도 또 같이 또 계속 중복돼서 나옵니다. 영어 원문과 기존의 세트 아이템을 비추어 봤을 때는 이 내용이 난사중 여세로 일 초당 이동속도 팔 퍼센트 증가, 이게 맞는 내용이고요. 이거는 뭐 그냥 뭐 붙여넣기 오류 같네요. 나머지 내용은 제가 꼼꼼히 살펴봤는데 뭐 이전하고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령을 봅시다. 강령도 추가 공개된 패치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 세트 효과에서 이게 좀 논란이 많은데 영어 원문을 해석을 해보면 데미지라고 나오죠. 근데 이게 피해라고 해석이 되는데 받는 피해 오십 퍼센트 감소 효과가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뒷문장에서도 데미지가 나오는데 이때는 또 번역을 받는 피해 이렇게로 표현을 했어요. 참고로 제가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머지 내용도 제가 꼼꼼히 봤는데 뭐 동일하니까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성전사 너프 내용과 그 다음에 뭐 기존 전설 아이템 변경에 대해서는 뭐 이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 변경, 이것도 추가 공개된 패치 내용과 동일합니다. 복제물이 떨어져 있으면 캐릭터 옆으로 이동한다는 것과 그 다음에 사신의 낫과 해골 마법학자 기술이 등록되어 있어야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 그 외 뭐 시체 폭파 상승이랑 그 다음에 헛개비 판정 등 이런 것이 뭐 공개된 내용과 동일하죠. 마지막으로 버그 수정이 좀 눈여겨볼 만한 게 있는데요. 나머지 내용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 뭐 시즌 효과 악용 방지를 위한 내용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말토리우스의 석화된 세기의 추가 피해가 원래는 곱 연산이어야 하는데 지금까지 합 연산으로 이제 처리된 문제를 수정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합 연산과 곱 연산의 차이는 어마하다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뼈창의 공격력이 칠백 퍼센트나 증가하는데 신세트가 딜이 아주 낮은 편이 아니었던 것을 이제 감안을 하면은 이제는 강령술사가 신세트가 엄청난 딜을 발휘해서 악몽 세팅을 버려야 하는 그런 시점이 왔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강령술사는 지금까지 너무나도 악몽 세팅이 강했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처럼 세트 아이템의 전성기가 왔으면 하네요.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하단에 링크를 해둘 테니까 참고 바라고요. 이상 영상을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